갤럭시폰은 잠금 상태에서 터치를 하면 시계 화면이 나타납니다. 10여 초 정도 지나면 다시 원래 상태로 사라지는데요. 시계 화면이 항상 켜짐 상태로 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폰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에 들어간 다음 화면을 밑으로 좀 내려줍니다. 중간에 있는 잠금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중간에 Always on Display가 있는데요. 이 화면을 켜줍니다. 그런 다음 Always on Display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터치로 잠깐 켜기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항상 켜기로 설정합니다. 항상 켜기로 설정한 다음 바로 밑에 있는 시계 스타일로 들어갑니다. 시계 스타일로 들어가면 여러가지 시계 화면이 있는데요. 원하는 시계 화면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끝에 있는 붓 그림으로 들어가면 유료 테마도 있습니다. 다양한 화면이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테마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가서 색상으로 들어가면 원하는 색으로 시계 화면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